트루 언니 결혼식에 갑니다.
너무너무 사랑니가 너무너무 아픈 고수입니다.
아까는 야채죽, 이제는 참치죽.
자, 저는 트루 언니 결혼식에 갑니다. <laughs> 너무 떨려요. 과연 얼마나 아름다운 신부로 변신해 있을지. 사진 찍는 게 오 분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 급하게 찍고 나왔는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여신. 은선 오라버니는 완전 살이 쪽 빠졌어. 콜랩 직원분들은 저기서 <laughs> 라이브, 라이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화이팅!
신부 유진실 양은 서은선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어떠한 상황, 어떠한 경우에도 아내로서의 본분을 지켜서 일평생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하객 여러분 다 들으셨죠? 네. 여러분들이 증인들입니다.
어떻게 생방이 됐어요?
아, 맞아요. 네, 만 명 거의 다. 온라인 하객 만 명.
궁금하다. 나도 어떻게 찍혔는지.
여기 크리에이터. 아, 동생 챙겨줘.
컨텐츠에 컨텐츠에 미친 크리에이터들.
그냥
사진 찍었어요, 예진님?
저요?
응. 어, 다 같이 찍는 거.
네.
어디 있었어요?
쫓겨나가지고 은서님 쪽에 서가지고.
음.
그냥 그래. 맛있어. 맛있어. 아주 맛있어.
잠, 잠시만요.
행복하게 먹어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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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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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카메라 의식하신 거 아니죠? 모든 게 연출이라면 믿으시겠어요?
그래서 이거 언제 올라와요? 몰라요. 한 내년쯤 올라올 것 같아요.
하도 떠들어서 목이 너무 아파요. <coughs> 목이 다 쉬었어. 꽃도 가져오고. 아, 향기 너무 좋아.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가 어딨지? 오. 오, 요. 우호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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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호성 나왔어. 엄청 귀엽다. 순간 틀인 줄? 이런 수술? 귀걸이가 나왔음 했거든요. 속으로. <laughs> 저는 오늘 동해에 가는데요. 일 년에 한 번은 꼭 가는 것 같아요. 아는 분이 동해에 살아가지고 놀러 가는데 그래도 어쨌든 신세 지는 거니까 선물을 좀 사가려고요. 제가 최근에 이마트에서 되게 괜찮은 제품을 봐가지고 너무 예쁜 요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랑 요거 두 개를 살 거예요. 저 개가 저를 엄청 싫어하거든요. 보세요. 너무 맛있겠다. 역시 주부는 다르다. 진짜 잘 나와.
해줘야 되냐 이렇게?
응. 잘했어. 먹어 이제.
같이 먹자.
맛있겠다.
언제 먹어?
<laughs> 맛있는 석화 가리비를 많이 많이 먹고 일어났는데 어제부터 이가 너무 아팠어요. 그러니까 엊그제부터 살짝살짝 아픈 것 같다가 음, 왜 이러지? 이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처음엔 진짜 이가 썩은 줄 알았어요, 진짜. 근데 너무 아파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사랑니야. 침을 삼킬 때마다 여기가 막 짝짝 땡기고 다시 아침이 되니까 미친, 이 미친 고통에 저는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게 뭡니까? 저 사랑니 두 번을 제가 뽑아봤거든요. 사랑니가 나서 이렇게 아픈 적은 없어요. 지금 너무 충격적이. 안 뽑으면 안 되는 이 강력한 대박 사랑니가 나버렸네요. 지금 너무 기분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도 무서운 거 다 알아요. 얼른 가, 가서 진료 받으세요 이러는데 너무 무서워서 내일 가려고요 이러니까 아니, 마취하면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사실 저도 무서워요. <laughs> 이렇게 답장해서 아, 고참들의 마음도 이런 거구나. 고참들도 무섭고 아픈데 나에게 용기를 주려는 거구나. 그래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에 제가 찍는 촬영이 아니라 참여하는 촬영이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 잘해서 가서 찍혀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꼴이 이러니 제발 이게 안 부었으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 주에는 사랑니를 못 뽑아요. 다음 주 초에도 사랑니를 못 뽑아요. 그러니까 스케줄을 목요일로 잡아야 된다는 건데 그때까지 이 통증을 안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수술하기 전까지 아프지 말라고 통증 약을 준대요. 그걸로 의존을 해봐야죠. 어차피 살면서 한 번쯤 감내해야 할 그런 거니까 사랑니는. 누구나 오는 거니까. 나만, 나만 이런 게 아니라 누구나 아픈 거니까. 왜 하늘은 날 도와주지 않는지. 아, 이거 커버력 진짜 좋다, 그쵸? 여기 원래 빨간 거 있었는데 바로 가려졌어. 이게 뭐냐면요, 커버력 갑이에요. 이거 제니코코 제니탑 커버 컨실러 이 호 내추럴. Get ready with me가 아닌데 엄청 떠들었네요. 아파서. 제가 이 언니 집에서 이 차원 고데기를 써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차원 고데기를 결제했는데 왜 나는 이런 맛이 안 나지? 더 좋은 버전인데? 여기는 아주 철석같이 잘 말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그게? 뭔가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원리인 건가? 맨날 남의 집에 가서 뭐만 쓰면 사고 싶어. 기분 탓인가? 뭔가 달라. 맛이 달라. 됐어, 됐어.
저는 고참님이 추천해주신 동해 맛집에 왔습니다. 한우 설렁탕이라는 데인데 여기 사는 언니 오빠들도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그분이 추천해주신 맛집이 세 개가 있는데 다 맛있는 곳이라고 했어요. 이 아픈 이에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일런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기 진짜 많이 들어있네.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소면.
맛있겠다. 음, 간이 다 맞춰져서 나왔네.
먹어볼까? 음, 김치 맛있다. 칼칼하니. 오빠가 설렁탕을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어?
몰랐네.
왠지 알아?
너무 많이 먹어서 엄마가.
고기가 별로 안 들어있고 물만 많아.
아, 그 이건 고기 많잖아.
어, 그래서 합격.
합격? <laughs> 역시 고기.
너무 아파서 부었고 막 이래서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하다가 바나나가 거의 <laughs> 막 미친 듯이 썩어갈 것 같아서 이제 내일 되면 썩을 것 같아서 딱 하나 남은 바나나를 갈아 먹으려고요. 요거 제가 먹는 곡물 쉐이크 두 스푼 갈아줄게요. 제가 되직한 걸 먹기가 좀 힘들어서 배도 채울 겸 두유를 한 팩 더 넣을래요. 음료로 배를 채우고 있어요. 음, 음, 어, 맛있다. 바나나 맛이 훨씬 있고 좀 더 되직하니까 포만감이 있겠네. 좋았어! 새로운 레시피 발견! 쯧쯧쯧. 아파도 힘내자! 그렇게 죽을 만큼 아픈 거 아니니까. 처져 있으면 더 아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사랑니가 너무너무 아픈 고수입니다. 와, 진짜 오늘 진짜 춥네요. 지금 제가 손으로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요. 손가락이 어더덕 어더덕 똑똑똑 부러져서 땡땡땡땡땡 떨어질 것 같은, 귀를 이렇게 주먹으로 감싸면 녹는 게 아니라 바사사사사삭 이렇게 부셔질 것 같은, 어우 너무 춥습니다. 걸으면 사십 분 거리로 나왔거든요. 어머나 손 시려라. 근데 제가 운동량이 진짜 엄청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걸어야 되는데, 호, 손 엄청 시리네. 잠시만요. 솔직히 말이 사십 분이지 걷다 보면은 좀 빨리 가거든요. 그래서 아, 아, 내가 미쳤다고. 아프니까 눈 뜨자마자 빨리 치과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제발 선생님이 목요일까지 버틸 수 있을 만한 <laughs> 항생제를 좀 주셨으면. 그럼 저는 병원으로 가볼게요. 끄! 다 했어요. 엄청 빨리 끝났다. 약 사려고 해요.
치료를 하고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이 솜을 빼도 돼요. 이쪽은 발치를 했고요, 사랑니. 이쪽은 신경치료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음에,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아프니까, 또 제가 여기가 아프니까 계속 여기로 씹었어요. 근데 여기가 썩어가지고 계속 음식물이 들어갈 때마다 음식물 많이 끼잖아요, 썩으면. 그래서 계속 아팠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진짜 못 참겠어가지고 치실을 다이소에서 바로 사가지고 이렇게 할 정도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여기만 해도 여기로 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그냥 다 했는데, 오히려 신경치료가 마취가 풀리면 아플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풀리기 전에 빨리 약을 먹어야 된대요. 약을 먹으려면 꼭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 재작년에 사랑니를 뽑고 약을 먹는데 밥을 못 먹겠어가지고 밥을 안 먹고 약을 먹었다가 위에 무리가 가가지고 진짜 육 개월? 진짜 반년 동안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위 무리 간 이후로 계속 엄청난 병들이 막 생겼어요. 그래서 아까 죽 사왔거든요. 죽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채죽. 오히려 지금 안 뽑고 참으면 수요일날 더 이 아픈 것 때문에 붓기가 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여기가 썩은 거를 알고 있었어요. 내심. 사랑니보다 더 심각한 게 이거 충치라고 해가지고 얘를 방치하면은 이제 며칠 뒤에 얘보다 더 아파질 거라고. 그래서 얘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laughs> 주, 죽은 이예요 이제. <laughs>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죠? 이렇게 해서 삼키는 거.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고통 잘 참는 편이세요? 전 고통을 진짜 잘 참아요. 특히 이런 수술 같은 거, 수술 아니고 막 그냥 때리고 막 꺼집고 이런 거 못 참죠 당연히. 근데 그냥 내 업보다 내 잘못이다 이러면서 <laughs> 참는 편이거든요. 옛날에 교정할 때도 아픈 치료를 되게 많이 했어요. 생리도 많이 뽑고. 근데 그때도 엄청 칭찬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너무 잘 참는다고. 근데 딱 한 번 울었어요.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언니들 다 놀랐던 게 정말 어떤 치료를 해도 아프다 소리 한 번도 안 했거든요. 뿌리가 생리 원래 이렇게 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난 게 있고 이렇게 난 게 있고 이렇게 난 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난 거는 이렇게 뽑으면 되고 <laughs> 이렇게 난 건 이렇게 뽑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난 건 어떻게 뽑죠? <laughs> 뽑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아프고 정말 막 고개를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들었다 놨다. 간호사 언니 두 명 오셔가지고 한 분은 땀 닦고 한 분은 제 눈물 닦고 너무 아파가지고 와 그때는 너무 아파서 마취 주사를 계속 놨는데도 아팠어요.
아파요, 아파요 이러면서 우는 게 아니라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laughs> 눈물만 줄줄줄 그냥 난 아프다고 하기 싫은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옆으로. 그 치과에서 집에 가는 데까지 걸어서 오 분 거리 정도 됐었거든요. 오 분 동안 계속 울면서 <laughs> 엄마 이러면서 갔어요. 진짜. 진짜. 왜 그랬지? 근데 또 너무 아픈 경험들을 많이 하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걱정이 제가 뷰티를 하나 더빙을 해야 되거든요. 나레이션을. 어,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수입니다. 어, 괜찮네. 되네. 오늘 칠 일 같은데? 이걸 열어봅시다. 참이에요, 참. 그냥 정말 참. 하트 참. 오늘이 칠 일이거든요. 행운의 칠인데 오늘 나는 행운, 행운이었나? 행운이지. 더 아플 뻔했는데 오늘 치료했으니까. 이건 뭐지? 귀걸이다! 어, 이것도 약간 데일리한 귀걸이에요. 어, 이쁘다. 링귀걸이. 이런 심플한 링귀걸이 잘 안 사잖아요, 우리. 짠. 오, 약간 골드 위주의 제품들이 많구나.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봐요. 어, 이거 되게 그냥 지금 하고 있어도 되겠다. 이렇게. 심플 심플. 그럼 저는 조금만 더 쉬어야겠어요. 조금만 더. 냉찜질 하면서 한숨 푹 자고 온 고수입니다. 놀라운 변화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밥 삼키는 것도 되게 힘들어했잖아요. 완전은 아니고 그냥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아까는 야채죽, 이제는 참치죽. 깔별로 먹는다. 택배가 왔더라고요. 오! 아이스팩이네. <laughs> 얼굴에 대고 있어야겠다. 제가 뭘 시켰냐면 요즘에 왜 이름을 그따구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음스만두라고 <laughs> 뉴스에 나오는 그런 만두 아니고요. 찌면은 투명해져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긴 것 같다. 심지어 그런 이름을 붙였는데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만두라고 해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제가 샀죠. 짠! 쭈꾸미 만두다. 얘는 쭈꾸미 만두, 얘는 투명한 김치 만두, 그냥 야채 만두. 이게 왜 투명하게 변하냐면 감자피로 만들어서 그렇대요. 제가 감자떡, 감자 옹심이, 감자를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못 먹을 것 같고 저는 오늘은 그냥 죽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너무 다행인 게 그래도 오늘 컨디션이 자고 일어났더니 괜찮아져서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이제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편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훨씬, 와, 훨씬 먹기 수월해졌어요. 진짜로. 목 넘길 때 하나도 안 아프고.
입 벌리는 거 조금 힘들고 근데 목 넘기는 게 괜찮아지니까 삶의 질이 달라지네요, 여러분. 저는 잘 먹고 잘 일해서 오늘 여러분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